이십팔 번 주어진 조건에서의 우리가 여기에서 뭐예요? 엔탈피가 나와, 비엔탈피가 나와 있네요. 비엔탈피. 그래서 비엔탈피는 비내부 에너지 플러스 피브이 U는 플러스 얘는 density의 역수니까 이렇게 로분의 P. 어? 로분의 P가 돼요. 로분의 P. 자, 부피가 나와 있네요. 부피가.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대입을 하시면 되겠네요. 어? 로분의 P 해도 되고. 자, 여기다 대입할 수 있는 조건이 되죠. 자, U는 H 마이너스 피브이 이렇게 H 마이너스 P를 그냥 쓰죠. 압력이 나와 있죠. 아, 압력 나와 있고 여기에서 얘는 단위 질량당 체적 이렇게 합니다. 비엔탈피 얼마예요? 천삼십, 천삼백사십사 점 팔. 얘는 킬로파스칼을 집어내야 돼요. 압력이 얼마예요? 메가파스칼이니까 구백, 구천 킬로파스칼. 질량이 얼마입니까? 천. 부피가 얼마입니까? 천사백사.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계산기 눌러주게 되면 비내부 에너지 몇 킬로줄 per 킬로그램 여기 나오겠죠. 얼마가 나왔습니까? 요거는 일삼삼이가 나오네요. 비엔트로, 비내부 에너지 일 번을 답을 하겠습니다.